가수 전유진의 많은 팬과 지지자들은 MBN 방송국의 한일 톱텐쇼 편집 과정에서 뜻하지 않은 사고를 당한 것에 대해 실망과 분노를 금치 못했다. 이 사건은 전유진의 일부 공연이 프로그램 유튜브 채널에서 갑자기 삭제되면서 시작되었다. 주최 측은 레퍼토리를 해제하기로 한 것은 외압이나 해상도 요구 때문이 아니라 음향 기기 관련 기술적인 문제 때문이라며 서둘러 해명을 발표했다. MBN에 따르면 전유진의 공연 중 비정상적인 자음과 문제를 겪는 소리는 관객의 경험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음악적 정체성에 대한 감성을 떨어뜨린다고 한다. 원치 않는 기술적 사고로 인해 팬들에게 그의 퍼포먼스 전달이 중단되었던 전유진의 상황은 이번 사태가 TV 행사에서의 기술 준비의 중요성에 대한 교훈일 뿐만 아니라 방송사 측의 오류 수정에 대한 책임감과 민첩성을 보여준다고 평가받았다. 이번 사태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서 실망과 분노를 표출한 전유진 팬들의 거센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그들은 사고가 발생한 방식과 그것이 자신이 좋아하는 아이돌의 퍼포먼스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불만을 표시했다. 많은 사람들은 한일 톱텐쇼와 같은 중요한 쇼에서 심각한 기술적 사고가 일어나도록 내버려두는 것은 용납할 수 없으며 이는 공연의 가치를 떨어뜨렸다고 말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MBN의 대응은 다소 대중의 분노를 가라앉혔다. 레퍼토리를 복원할 뿐만 아니라 향후 유사한 사건이 재발하지 않도록 기술적 시스템과 검사 절차를 개선하겠다는 공약을 내걸었다. 이 방송사는 방송 프로그램의 기술적 측면에 주의를 기울이고 연예인과 더 긴밀히 협력하여 항상 최고 수준의 음질과 화질을 유지하도록 하겠다고 약속했다. 이 고비를 넘긴 전유진은 팬들의 큰 호응을 얻었다. 관객들의 공감과 인내심에 감사하며 앞으로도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겠다는 각오를 밝혔다.